혹시 너도 이런 경험 있어? 착하고 성실하고 배려도 잘해주는 사람인데 이상하게 설레진 않아. 반면에 연락도 잘 안 되고 좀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한테는 자꾸 마음이 가. 이게 단순히 너의 취향 문제일까? 사실 이건 뇌과학, 심리학적으로 꽤 깊은 이유가 있어. 착한 사람은 편하고 안정적이긴 한데 긴장감이나 자극이 없어. 뇌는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도파민이라는 물질을 분비하고 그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설렘의 정체야. 게다가 내가 어떤 애착 유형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더 자극적이고 감정 기복 큰 사람에게 끌리기도 해. 우리가 착한 사람에게 매력을 못 느끼는 건 그 사람이 문제라기보다 우리 뇌의 패턴과 익숙함의 심리 때문이야. 근데 중요한 건 착한 사람도 얼마든지 매력적일 수 있다는 거야. 표현 방식을 조금 바꾸면 돼. 다 맞춰주기만 하지 말고 내 생각도 얘기하고 조금은 신비롭게, 조금은 자기 중심적으로. 결국 진짜 매력은 자기 자신을 잘 아는 데서 시작되는 거니까 지금부터 왜 착한 사람은 연애에서 설렘을 못 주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착한 사람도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지 심리학과 뇌과학으로 함께 파헤쳐보자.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디 하나 빠질 데 없이 착하고 성실하고 배려심까지 넘치는 사람을 만났는데 이상하게 가슴이 뛰지 않아서 연애까지는 이어지지 않는 경우요. 반면에 연락도 뜸하고 자기 감정에 솔직하지 않으며 때로는 이기적으로 보이기까지 하는 사람인데 왠지 자꾸만 생각나고 끌리는 경우는요? 좋은 사람인데 왜 설레지 않을까? 이 질문, 단순히 취향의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은 이 질문 속에 숨겨진 심리학적 메커니즘과 매력의 진짜 비밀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착한 사람, 연애에서 밀리는 이유. 착한 사람들의 특징은 명확합니다. 갈등을 피하고 항상 상대방을 배려하며 자신보다는 타인을 먼저 생각하죠. 사회적 관계에서는 이런 성향이 분명히 큰 장점이 됩니다. 신뢰를 얻고 오래가는 관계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연애에서는 의외로 이런 태도가 심심하다, 설레지 않는다는 반응으로 돌아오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긴장감의 부재로 설명합니다. 매력이라는 감정은 단순히 좋다는 느낌에서 오는 게 아니라 예측 불가능함, 미묘한 긴장감에서 비롯됩니다. 즉, 감정의 진폭이 클수록 사람은 더 강하게 반응하고 더 깊은 인상을 받게 되는 거죠. 착한 사람은 모든 걸 맞춰줍니다. 갈등을 만들지 않으려 하고 항상 편안한 상황을 유지하려 하죠. 하지만 그 편안함이 자극 없음으로 인식되면 결국 감정적인 반응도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그 결과 좋은 사람이지만 연애하고 싶지는 않은 사람으로 분류되기 쉬워요. 도파민과 매력의 뇌과학. 뇌는 언제 도파민을 분비할까요? 정답은 새로운 자극을 받을 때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사건, 익숙하지 않은 감정, 불확실한 반응, 이 모든 것이 도파민 회로를 자극합니다. 연락이 불규칙하거나 감정을 명확히 드러내지 않으며 나를 헷갈리게 만드는 사람이 있을 때 우리는 혼란스럽지만 동시에 그 사람에게 더 관심을 갖고 자꾸 생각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뇌는 그 사람을 예측 불가능한 자극으로 인식하고 반복적으로 도파민을 분비하기 때문입니다. 도파민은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해서 이 사람 뭔가 특별해라는 착각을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착한 사람은 일정하고 예측 가능하며 항상 나에게 잘해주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 안정성은 뇌에게 자극을 주지 못합니다. 안정은 편안함을 주지만 중독적인 매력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애착유형과 매력의 왜곡. 여러분은 혹시 자신이 어떤 애착유형인지 아시나요? 애착유형은 우리가 어린 시절 부모와 맺었던 관계에서 비롯되며 성인이 되어서도 대인관계에 큰 영향을 줍니다. 대표적인 애착유형 중 하나인 불안형 애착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에게 확신을 주는 사람보다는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만들어주는 사람에게 더 강하게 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일까요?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부모로부터 일관된 애정을 받지 못했던 사람들은 연애에서도 그런 불안정한 패턴을 되풀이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착한 사람은 나에게 안정감을 주지만 오히려 그게 익숙하지 않아서 불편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무의식 중에 나를 헷갈리게 하거나 감정적으로 들쑥날쑥한 사람을 더 매력적으로 느끼는 겁니다. 이건 비이성적인 선택 같지만 우리 마음속 깊은 곳의 상처와 익숙함이 작용한 결과입니다. 심리적 긴장과 욕망의 상관관계. 1974년에 심리학자 도널드 더튼과 아서 에런이 진행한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그들은 실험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 하나는 아찔하게 흔들리는 출렁다리 위에서 다른 하나는 평범한 다리 위에서 여성 조사자를 만나게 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출렁다리 위에서 만난 남성들이 조사자에게 전화를 걸 확률이 훨씬 더 높았던 것이죠. 이 실험이 보여주는 건 감정 오기화라는 개념입니다. 즉, 우리는 심리적 긴장을 느낄 때 그 원인을 혼동하여 옆에 있는 사람에게 감정적으로 끌리는 것처럼 느끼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이 원리가 연애에도 적용됩니다. 심리적으로 자극을 주는 사람, 나를 긴장하게 만드는 사람이 실제보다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착한 사람보다 조금 더 밀당이 있는 사람이 더 인상 깊게 남는 것이죠. 착한 사람도 매력적일 수 있다. 전략의 전환. 그렇다면 착한 사람은 연애에서 무조건 불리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자기 표현의 방식입니다. 착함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착함이 너무 평면적으로 드러날 때 문제가 되는 것이죠. 가끔은 적절하게 거절도 하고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표현하며 일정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런 자기중심성은 오히려 신비감과 긴장감을 만들어주는 요소가 될 수 있어요. 또한 감정의 진폭을 느끼게 하는 대화 방식, 자신의 가치관에 대한 확신, 그리고 모든 걸 말하지 않고 일부만 보여주는 전략도 착한 사람에게 큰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좋은 사람이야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나는 나만의 매력 포인트를 가진 사람이라는 걸 드러내는 방향으로 태도를 전환해보세요. 진짜 매력은 결국 자기 자신을 아는 것. 가장 큰 매력은 결국 자기 자신을 정확히 아는 데서 나옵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감정을 느끼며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를 명확히 아는 사람은 그 자체로 매력적인 존재입니다. 진짜 매력적인 사람은 타인을 흉내내지 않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당당하게 드러내고 자신의 감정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 솔직함과 자신감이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거죠. 착한 사람이 연애를 못하는 이유는 착함 때문이 아니라 그 착함을 자기답게 매력적으로 표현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왜 착한 사람에게는 설레지 않을까? 라는 질문을 중심으로 연애와 매력에 대한 심리학적 비밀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도파민은 긴장과 예측 불가능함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진짜 건강한 연애는 그 설렘과 편안함이 균형을 이룰 때 만들어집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자신의 감정과 개성을 더 솔직하고 입체적으로 표현해보세요. 오늘의 TMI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